우리는 공부나 일을 할 때 다양한 피드백을 받게 됩니다. 이런 피드백들은 동기에 영향을 줍니다. 예를 들어 영희는 오늘 운동을 열심히 했습니다. 열심히 했다는 건 플러스 긍정적 피드백이죠. 이것을 서로 다른 방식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는 영희가 운동에 몰입해 있다는 것입니다. 영희가 피드백을 이렇게 해석한다면 내일도 운동을 열심히 할 것입니다. 다른 해석도 가능합니다. 운동을 열심히 했으니 맛있는 것도 좀 먹어야겠다든지 아니면 며칠은 좀 놀아야겠다든지 이런 생각은 운동에 대한 목표에서 어느 정도 진전을 이뤘다고 해석하기 때문에 쾌락적 목표의 동기가 강해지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철수는 악기를 연주하는데 자꾸 틀립니다. 틀린다는 것은 마이너스, 부정적 피드백이죠. 먼저 몰입으로 해석해보면 자꾸 틀린다는 것은 철수가 악기 연주를 싫어하거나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기대가 없다는 뜻이죠. 이렇게 해석하면 열심히 할 동기가 사라지게 됩니다. 반면에 부정적 피드백을 진전으로 해석하면 그저 현재의 목표를 충분히 달성하지 못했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러니까 긍정적 피드백은 이건 많이 했으니 다른 것도 좀 해볼까? 라는 진전보다 아, 역시 나는 여기에 관심이 많고 잘할 수 있구나 라는 몰입으로 생각하셔야 되고요. 부정적 피드백은 이거는 중요하지도 않고 난 못해 라고 몰입으로 생각하시기보다 아, 여기에 좀 더 시간과 노력을 들여야 되는구나 라고 진전으로 생각하셔야 동기를 높일 수 있습니다.